안녕하십니까, 김혜란 TV입니다. 이터널 내추럴 컨셉 포토 2 푸른색 남방에 검정색 하의를 입고 멋진 모습으로 연출해 주신 장민호님 내추럴 버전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이터널 신곡 정규 앨범 11월 1일 발매를 앞두고 10만 장 돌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10월달 많은 행사로 바쁘셨던 장민호님, 그리고 응원하셨던 민트님들, 11월 1일 5시 유튜브 장민호님 채널에서 실시간으로 소통방송을 하며 신곡도 함께 듣습니다. 11월 1일 발매되는 멋진 이터널을 기다리고 또 그린조이의 겨울 신상을 입고 여러분들을 바라보는 장민호님, 정말 따뜻한 겨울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행사로 11월 역시 바쁠 텐데 드라마 콘서트를 시작으로 또다시 시작되는 멋진 콘서트가 여러분 곁으로 다가옵니다. 과연 민원만족 콘서트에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애타게 기다렸던 민호님만 바라보는 호시절 콘서트, 서울을 시작으로 광주, 대구, 부산 빠르게 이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빠른 소식도 김혜란 TV와 함께 해주시고, 지금까지 저는 김혜란이었습니다.